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을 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업급여 기간에 만약에 재취업을 했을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취업을 했을 때는 고용센터에 취업 사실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신고하는 방법 같이 알아볼게요. 장기 수급자로 240일을 실업급여로 받기로 되신 분이 계시는데 만약에 1월 10일 2025년 1월 올해 1월 10일 4차 실업급여 신청일로 되어 있다면은, 그런데 이 장기 수급자는 4차 실업인정일에는 인터넷 온라인으로 실업인정 신청은 할 수 없고 관할 고용센터에 가야 되거든요. 일반 수급자도 마찬가지지만 실업급여를 이렇게 받고 있는 중에 1월 10일로 실업인정일이 예정되어 있지만 1월 1일 새 직장에 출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구체적으로 볼게요. 4차 실업 인정일은 2024년 12월 14일부터 2025년 1월 10일까지였는데 2025년 1월 1일 날 새 직장에서 근무를 시작하기 때문에 실업급여는 2024년 12월 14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기간에 대해서 나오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4차 실업인정일 당일에 관할 센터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1월 10일 날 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1월 1일 날 재취업을 해서 실업급여 기간은 12월 31일로 끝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고용24 홈페이지에서 취업사실 신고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실업급여를 받는 중 재취업을 하게 될 때 고용24 홈페이지를 통해서 취업사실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업급여 받는 중에 재취업하는 경우 취업사실 신고하는 방법. 고용24에 로그인하고 들어갑니다. 메뉴에서 실업급여를 선택하신 후에 취업사실 신고 메뉴를 선택하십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고용24로 들어가서 여기에 실업급여를 선택을 해 주시면은 실업급여란에 취업사실 신고 이런 메뉴가 나오죠. 취업사실 신고 이 메뉴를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취업사실 신고는 이렇게 나와서 취업사실 신고 작성 중 그리고 제출 완료 두 가지 하위 메뉴로 해서 이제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데 여기에 처음에 나오는 게 신고인 정보입니다. 신고인 정보를 보면은 신고인 정보에는 성명을 넣어야 되고요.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주소, 그리고 휴대전화, 일반전화 이렇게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신고 정보로 취업 또는 자영업 내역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표기해야 됩니다. 이거는 재취업을 한 거에 대해서 취업을 했으면 취업정보, 자영업을 하면 자영업 정보를 입력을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신고 정보, 취업이냐 자영업이냐 그 내역에 여기서 취업이면은 취업에다가 표시를 하시고요. 취업 개시일, 자영업 개시일, 취업 방법 구분 고르시고요. 회사명을 넣으셔야 됩니다. 검색해 보시고요. 주소 입력이 되어야 되고요. 일반 전화, 회사 전화가 들어가야 되겠죠. 취업의 경우 취업을 선택하고 빨간색 동그란 점 표시가 있는 칸은 모두 앞에 있던 부분에 입력을 다 해줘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취업, 여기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부분 있죠? 요 부분들은 다 들어가야 되고 여기는 옵션이기 때문에 안 넣어도 되겠습니다. 일반 전화는. 그리고 실업사실 중에 근로내역이 있는지에 대해서 답을 하는 것이 나오는데 여기는 실업 인정일 때와 마찬가지로 아니요라고 답하면 됩니다. 실업 사실 중에 근로 내역이 있으면 문제가 되죠. 실업인정 기간에는 일시적인 어떤 소득이 발생하면 안 되는 것은 잘 알고 있죠. 여기에서 그렇기 때문에 칸에 아니요라고 답을 하시면 됩니다. 실업사실, 근로내역, 실업인정 대상 기간 중 일용 근로 회의 참석 등 일시적인 소득이 있나요? 아니요라고 답을 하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여기에 근로내역이나 소득수령 쓸 게 없죠. 총 근로시간 여기는 다 빈칸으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했는지 아닌지에 대한 질문에도 답을 해주세요. 실업사실 사업자 등록증 아니요 하고 등록일 사업 내용 적을 게 없죠. 실업사실 산재 휴업급여 수급권을 지금 받고 있거나 수급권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만약에 맞다면 예로 하시고요. 개인정보에는 동의를 당연히 해야 되겠죠. 하세요. 새 직장과 관련된 자료를 첨부 파일로 등록해야 됩니다. 재취업 된 것을 신고하기 위해서는 근로계약서, 재직증명서, 사업자 등록증을 PDF 파일로 올려도 되고 핸드폰으로 서류를 사진을 찍어서 올려도 됩니다. 이 중에 하나만 하시면 돼요. 사진을 찍으면 파일이 JPG 파일이나 PNG 파일이 되기 때문에 모두 첨부 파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첨부 파일로 가능한 등록 가능 파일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JPG 사진을 찍었을 때 나오는 JPG 파일 있죠. 서류로 PDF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 올릴 수 있는 겁니다. HWP 한글 파일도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나와 있죠. 그리고 DOC 같은 경우는 워드로 만든 파일이죠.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근로계약서, 재직증명서, 사업자 등록증 어떤 거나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여기서 첨부 파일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아래 작성 시 유의사항을 읽어보시고 임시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기재하신 정보가 정확히 입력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급여 및 지원금 등을 신청하거나 지급받는 경우 안됩니다. 법률에 따라 행정처분 및 추가 징수와 형사처벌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어요. 잘못하면. 주요 부정행위 유형을 예를 보면 피보험자격 취득 상실, 허위신고, 위장 고용, 해고 등, 이직사유 허위 기재, 취업사실 은닉, 근로소득 미신고 또는 허위신고, 확정된 취직 또는 자영업 개시 사실 미신고, 이런 부분들은 안됩니다. 그리고 임시저장 해주시고요. 임시저장을 하고 나면은 제출을 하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조금 전에 작성 시 유의사항 그대로 있는 겁니다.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저장한 내용을 제출하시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보는 팝업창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확인 눌리시면은 제출이 되는 겁니다. 신청서 전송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었다는 안내문이 화면에 나옵니다. 신청서 전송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취업사실 신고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다는 안내문이 아래와 같이 최종적으로 나옵니다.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것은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 중에 재취업을 했을 때 재취업 사실을 고용센터에 신고를 해야 되고요. 그 신고는 고용24 홈페이지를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고용24 홈페이지를 통해서 재취업 사실을 신고했을 때 최종적으로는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요 메시지를 받으면 이제 제출이 완료가 된 것입니다. 접수 번호가 이렇게 나오고요. 민원 내용, 신고 1, 신고인 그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